이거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솔직하게 제 의견 말씀드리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 같아요. 그 어학능력을 증명해주는 자격증은 이제 필요로 하겠지만 그 이외에 예를 들어서 뭐 지도자 자격증, 심판 자격증, 뭐 스포츠 경영관리사 이런 것들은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고등학생 그 친구분들이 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얘네들을 하겠다고 하시면 준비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걸 최우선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앞에 말씀드렸던 대외활동 하시고 이제 외국어 공부하시면서 회화 능력 이제 키우시고 뭐 그런 것들 하면서 또 학교 다니면서 그 뭐 학점 관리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학교 생활도 하셔야 되고 그런 것들 하시면서 남는 시간을 내가 관리할 수 있으면 이제 그때 자격증 공부까지 해서 취득하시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른 것들 우선순위 다 내팽겨 쳐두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먼저 최우선적으로 따겠다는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아요. 사실 그 스포츠 경영관리사 내용들이 보면 이론적인 것들 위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내가 예를 들어서 구단에 취업을 했는데 경영관리사 땄을 때 그 내용들이 실무에 막 연관되거나 실무에 직접적으로 도움되는 거는 저는 크게 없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그런 스포츠 경영관리사나 이런 자격증들은 그냥 내가 지원서를 넣을 때 이력서에 그 포트폴리오에 넣는 한 줄 추가하는 정도밖에 그 역할을 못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셔도 되는데 또 굳이 안 따셔도 된다. 꼭 필수적인 거는 아니다.